이거 보이나? 아이, 다 기억하지. 또 컴퓨터를 바꿨거든요. 예. 뭐 렉은 안 걸리나? 역시 나의 보물 1호. 아니 근데 배그 신맵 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업데이트를 해버려가지고 한국맵 국뽕 차오르는 맵 한번 조질려 했는데, 그리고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가 하나가 있다면 이제 컴퓨터를 바꿔가지고 컴퓨터가 고장나서 사실 좀 농땡이 피우긴 했죠. 이게 사람의 이게 기본 패시브가 걸려있는 이제 게으름은 못 참겠더라고. 못 참는 거는 일부러 참으려고 하면 안 돼. 못 참는 거는 못 참아야 돼. 이건 못 참지. 예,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 십자가에 들어가면 안 돼. 여기 아해 요쪽이 또 파밍이 잘 되고. 근데 사람이 없네. 예, 이쪽은 안 오고 빠르게 파밍하고 몇 합시다. Very nice. 사람 있는데? 뭐야? 사람 있었네? 깜짝이야. 어어어어. 분명 안 보였는데. 튀어. 뭔가 이거. 뭐야 이거. 아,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. 아. 아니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그럼 난 어디가? 와, 씨. 야, M16이 왜 이렇게 많아? 제일 싫어하는 것만 이렇게 모아놨네. 거의 뭐 그냥 어렸을 때 반찬으로 피망 나온 것 마냥 나와요.
안녕하시오.
와, 이 새끼 데이트하고 있노. 다 보인다, 친구야. 그렇게 뻔하게 있으면은, 어? 누가 안 보여, 누가. 귀신도 보겠다, 그거는. 어? 뒤졌다. 와, 들어와. 들어와. Sorry, sorry. 하면서 뒤로 돌아버리기. 바로 뒤통수. 어, 뭐야, 야, 어디야? 야, 오케이, 됐다. 어차피 테스트 영상이니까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그가 되면은 딴 게임도 되는 거지.